컨텐츠는 오랜만에 언박싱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구매하게 된 게 이게 인터넷에서 일을 조금 하는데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시중에서 막 십이만 원 정도에 싸는데 저는 씨제이 오 쇼핑에서 구만 구천 원에 무료 배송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달콤한 털보예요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킬 아이템은 이 다니엘 크레뮤의 구스 패딩이에요. 가격은 이제 세일해가지고 구만 구천 원. 구스다운인데 되게 싸게 샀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느껴본 거는 이게 모자가 탈부착 되는데 저는 이제 탈부, 탈, 빼서 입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<laughs> 제가 항상 가벼워야 돼요. 근데 이 패딩은 구스다운이어서 굉장히 가볍고 따뜻합니다. 근데 약간 이제 좀 디테일들이 조금 아쉬운 면이 있긴 한데 구만 구천 원이면 그냥 써야 돼요. 조금 아쉬운 거는 요런 거, 밴드 이런 것도 이런 게 좀 아쉽고, 좀 먼지가 좀 잘 묻는 스타일? 소, 이런 데는 좀 디테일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구스다운이 구만 구천 원이면 저는 그냥 써도 된다고 함-, 생각합니다. 제 점수는요 팔 점. 십만 원인데 구스다운에 그 디자인도 괜찮아요. 이 스트랩도 있어가지고 좀 허리에 제가 좋아하는 허리 라인도 줄일 수 있어가지고. 근데 좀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저는 이거 모자를 좀 붙여서 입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. 근데 이거 굉장히 멀리서 보면 핏이 괜찮아요. 이게 너무 부하지도 않고 살짝 근데 이게 좀 박시한 느낌이 있는데 옆에서 잡아줘가지고 좀 그런 느낌을 좀 없앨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먼지가 잘 묻는 재질이다. 좀 아쉽다. 근데 괜찮다. 그리고 또 프레피룩으로 한번 입어봤어요. 구두도 약간 로퍼를 신으면 좋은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다른 슈즈를 한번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이거 구두 이거 세일할 때 사가지고 거의 그거 한 십오만 원? 바지 한 칠만 원? 이거 랄프로렌 셔츠 랄프로렌. 이상으로 리뷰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근데 오늘 영하 오 도인데 괜찮아. 잘 찍었어요?